계속 하는 말이지만 내 손 같아. 예전부터 써온 느낌이야 그냥. 아니 내가 쓰는 걸 봐봐. 쓰는 보면 느껴지잖아요. 야, 어떻게 이 정도로 가볍게 퍼포먼스 잘 안 나오는데. 나 오늘 뭐 할 거냐면요. 뭐, 아 물론 게임은 이따가 할 건데 오늘 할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제가 첫 광고를 받았지 뭐예요. <laughs> 심지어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광고가 왔어요. 저는 FPS 게임 한 지 이십일 년 정도 됐거든요. 일곱 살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때 가장 선망의 대상 누구죠? 프로게이머죠. 쓰는 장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장비에 눈을 뜬 게 난 중학생 때쯤이니까 그쯤 되겠다. FPS 프로들의 장비들을 보면서 제가 와, 나중에 이제 돈 많이 벌면 나도 저거 써야지 라고 어렸을 때부터 생각해왔던 그 브랜드가 있습니다. 스틸 시리즈거든요. 또 제가 배틀그라운드 할 때 당시 뭐 아는 사람 몇 있겠지만 제 입으로 얘기 좀 그러지만 야, 좀 잘했어요 배틀그라운드 할 때. 어. <laughs> 그때 당시에 썼던 마우스가 바로 라이벌 백입니다. 대칭형 마우스가 굉장히 유명해요, 스틸 시리즈에서는. 그래서 라이벌 백이 대표적인 대칭형 마우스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헤드셋 뭐죠? <laughs> 이게 광고 받기 전이에요. 스틸 시리즈 아티스 세븐입니다. 이거는 광고 받기 전부터 저는 다 쓰고 있던 제품들이에요, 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아이템 이거, 이 마우스패드. 지금 이 마우스패드가 팔 년, 구 년 정도 됐거든요. <laughs> 근데 왜 안 바꾸냐? 아 물론 이제 마우스패드는 수명이 다하면 바꿔주는 게 맞아요. 보통 프로게이머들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바꿔주거든요. 저는 이제 관리를 하면서 하고 이게 다 해진 거예요. 때가 아니라. 이 해진 부분이 저는 더 이제 익숙해져 갖고 이거를 계속 쓰는 거예요. 아, 엄청 유명한 제품이에요. 아무튼 뭐, 어, 서론이 좀 길었는데 게이밍 기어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스틸 시리즈라는 브랜드를 다 아실 거예요. 아시리라고 생각하고요. 영상 한번 보고 오실까요? 이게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온 제품들이에요. 다 제품군들. 헤드셋, 마우스.
Prime for glory.
어, 지금 그래서 스틸 시리즈 측에서 이렇게 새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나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딱 까보지도 않았거든. 마우스부터 보자. 오, 아니 잠깐만. 비대칭형 마우스네요? 오. 근데 설명서는 뭐 볼 필요 있나요? <laughs> 정식 발매는 칠월 달이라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나올 거고. 뭐냐 이건? 오, 왜 쓰는 거고? 이렇게? 오, 음, C타입이야, C타입. 이 신제품이긴 한가 보다. 어, 잠깐만. 제가, 저는 근데 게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마우스거든요. 솔직히 키보드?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가장 중요한 거는 마우스예요. FPS 게임하는 사람한테 마우스는 생명줄이지, 생명줄.
오, 야 잠깐만. 나 마우스 바로 바꿈. 개편해. 야 이거 이거 진짜 개편해. 아 제가 저는 비대칭형 마우스 선호하거든요. 어 크기 내 손에 딱 맞아. 제 손 크기가 에프 일에서 에프 십 갈랑말랑 하는데 그냥 광고라서 하는 말이야. 나는 광고 원래 여러분들 제 느낌 알죠? 광고든 뭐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돈이든 뭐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근데 이거는 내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진짜 편해요. 딱 손에 알맞게 들어온다 이게. 팜그립 같은 경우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 전고가 여기 부분만 톡 튀어나와 있고 이 검지 부분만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여기가 이 새끼손가락 부분이 자연스럽게 감싸지는 포지션이 돼갖고 마우스 손을 그대로 올려놓으면은 그냥 그대로 이 그립 그대로예요. 이 그립 그대로야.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너무 좋은 제품 받았는데? 다들 집에 하나씩 가지고 있죠? 전자저울 같은 거. 가볍다? 아니지. 가벼운 축은 아니야. 무거운 마우스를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라 저한테는 굉장히 좋아요. FPS 플레이에서 가장 일반적인 스타일을 참고로 해서 그립감을 재현했다고 하네요. 음, 아무튼 뭐 이거는 그러면 이제 이따가 써보는 걸로 하고 감도 맞춰갖고 그 다음이 와, 야 잠깐만. 키보드는 어, 키보드는 벌써부터 묵직해. 되게 유명하던데 이 제품도. 그걸로 유명하지. 그 엘이디 뜨는 걸로 위에. 이거는 적축입니다. 오, 어, 와, 이 선 두꺼운 거 봐. <laughs> 아이씨. 오, 되게 컴팩트하네요. 어? 자석이다. 오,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은 약간 살짝 뻑뻑한 느낌 나면서 부드럽게 되는 거. 핸드폰 케이스 같은 느낌? 막아주는 부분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이게 제품이. 옆에 이제 딱 안정적이게 받쳐주는 거 있잖아요. 어, 잠깐만. 이거 왜 선이 두 개냐? 아, 연장선이다. 연장선 느낌이네. 오, 좋다. 되게 연장선 느낌은. 이 선이 거의 순대예요. 이 키보드 선이. 아니 굵기가, 나 이런 키보드 선이 굵기가 이 정도인 거는 처음 봤네요. <laughs> 왜 내가 자꾸 순대순대 거리는지 알겠지? 얘가 아마 연장선이랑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마우스 여기다 꽂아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들어왔다. 어, 잘 돼. 느껴지는 게 아예 없어. 엄청 잘 돼요. 어, 야, 이렇게 쓰면 되네. 야, 이거 좋다. 얘 세트로 살 때 세트로 사. 오, 키보드 equalizing이 돼요. 어. 오, 느낌 있어. <laughs> 아, 어, 이런 거 되네요.
쫀득쫀득하다 되게. 음, 키감은 뭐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 저는 롱패드 안 써요. 앞으로도 계속 이 친구랑 함께 할 거예요. 얘가 자꾸 죽여달라는데 응, 죽일 생각 없어. 이게 진짜 그 말이 맞나봐. FPS 프로들한테 의견을 받아갖고 제작한 게 맞나봐요. 저 같은 경우는 클로랑 핑거 그립 변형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저한테 진짜 딱 맞아요. 이게 너무 부드러워. 근데 헤드셋은 그렇게 딱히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는데 무선이잖아. 무선 헤드셋은 언제나 오라. 잠깐 화장실 갈 때나 담배 피러 갈 때나 다 쓰고 가니까. 오, 오, 잠깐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아티스 세븐이거든요. 얘는 아티스 프라임이에요. 지금 보면은 두께부터가 달라요. 얘가 더 두꺼워요, 아티스 프라임이. 그리고 아티스 세븐 같은 경우는 이건 약간 스펀지 느낌인데 메쉬 소재 느낌이거든요. 얘는 가죽이에요. 인조 가죽 느낌? 약간? 한번 착용 한번 해볼게요. 아, 나 머리, <laughs> 저 머리가 커서 이거 좀 조절해야 되거든. 오! 편한데? 오! 음질은 들어봐야 뭐 아티스 세븐이랑 살짝 비슷하지 않을까? 음질은? 하이파이 오디오 드라이버 해갖고 어쩌고 저쩌고 오디오 드라이버 굉장히 좋다 라고 하네요. 근데 아티스 세븐이, 근데 이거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 아티스 세븐이 더 가벼워. 근데 느낌상으로는 그렇거든요. 저울 온 아티스 프라임이 삼백사십팔 그램, <laughs> 아티스 세븐이 삼백육십이 그램. 노래 좀 들어볼까? 이거 연결해서 한번. 이것도 무선이죠? 어? 유선이네요? 아, 얘 콘솔도 같이 쓰게 하려고 삼 점 오 파인 거구나. 정리 좀 할게요. 정리 좀. 이거 필요 없는 장비들 좀 다 제거 좀 할게. 어, 이제 좀 깔끔해졌다. 뭐 정리가 일단 다 됐으니까 깔끔하게 난 이거 떼고 와야겠다. 음, 엘이디는 여기 하나만? 아, 나는 다 필요 없어. 나는 원래 엘이디 이런 거 안 쓰거든요, 저는. 나는 그냥 그립감 하나로 만족이야. 그립감 하나로 대만족이야, 진짜. 심지어 무선이다? 어, 막 끝났지 그냥. 그립감이 나한테 딱 맞는데 심지어 무선이야. 어, 아니야. <laughs> 아니, 잠깐만. 게임 들어가서 들어가 봐야 알겠다. 요번에 너프된 엠지 팔이도 있으니까 엠지 팔이 너프된 거 한번 써볼게요. 겸사겸사. 아, 맞긴 하네. 반동 좀 커요. 반동 느껴져. 근데 반동 잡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아, 거치하면 반동은 똑같네. 음. 그냥 옛날부터 내가 써온 듯한 느낌이야.
<laughs> 덤벼. 열한 발밖에 안 남았네 근데. <laughs> 열한 발이면 충분하지. 확실히 너프 되긴 했네. 어, 나 마우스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 키보드, 헤드셋 이런 거보다 그냥 마우스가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그냥 예전부터 썼던 것 같은 느낌이야. 다른 거보다. 그냥 내가 써 예전부터 썼던 느낌이야. 그냥 다른 거 없어요. 아! 유탄이 맞았네. 씨. <laughs> 어 이거 봐. 나 진짜 너무 내 손 같아 그냥. 음, 가격이 유일한 단점이다. 그러게. 계속 하는 말이지만 내 손 같아. 예전부터 써온 느낌이야 그냥. 아니 내가 쓰는 거를 봐봐. 쓰는 거 보면 느껴지잖아요. 야, 어떻게 이 정도로 가볍게 퍼포먼스 잘 안 나오는데. 너프가 너프가 아니다 얘는 근데. <laughs> 그쵸? 오! 나 봤지? 여러분 보셨죠? 새로운 마우스 바, 나라서가 아니라 새로운 마우스를 받자마자 내 그냥 예전에 썼던 것처럼 바로 쓸 수 있을 정도의 그립감이면은 진짜 미친 거야. 아, 근데 뭐 여러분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앞에 유료 광고 붙어 있으니까 뭐 신빙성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진심으로 얘기하나 진심으로 얘기해도 신빙성이 없을 수도 있겠다. <laughs> 광고라고 하니까. 근데 뭐 앞으로 쭉 보세요. 내가 이거 계속 쓰나 안 쓰나, 계속 쓰고 있을지 안 쓰고 있을지를 보시면 되잖아요. 어쨌든 스틸 시리즈에서 이제 후원받은 제품들이었고요. 키보드, 마우스, 헤드셋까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마우스 몇 개 더 사놔야겠다. <laughs>